끼를 굉장히 많이 발휘할 수 있는 상반기.
음.
나의 숨은 잠재력을 딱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오십이 세가 됐어요. 늦딱하지 마시고 자기가 그 잠재력이 나온다 하면 자기도 모르게 용기가 생겨.
아.
숨어있던 게 마음속에만 다 숨어있어가지고 속으로만 막, 아, 나 이거 싫은데 내가 할 거, 내가 할 거, 그게 했던 게 정말 이제 분출이 된다고.
네.
그러다 보면은 이제 안녕하세요. 대구 영통사영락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번 시간에 이제 오십이 세 되신 돼지띠 분들 상반기 운세를 한번 여쭤볼게요.
네. 아, 오십이 세 되신 분들. 총 이제 오십이 세를 보면은 이제 좋은 자료 부서도 갈 수도 있고 또 좋은 데로 이렇게 어, 자리 잡아서 뭐 상업을 하신 분이나 이런 분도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끼를 굉장히 많이 발휘할 수 있는 상반기.
음.
끼락하면은 이제 사람들, 주위 사람들한테 여러 사람들 앞에 나를 드러낼 수 있는 거, 나의 숨은 잠재력을 딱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오십이 세가 됐어요.
음. 네.
늦딱하지 마시고 자기가 그 잠재력이 나온다 하면 자기도 모르게 용기가 생겨.
아.
용기가 생기다 보면은 이제 뭐 예를, 예를 들어 진짜 돈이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면은 이제 난 더 좋은 직장 갈래, 뭐 다른 거 해가지고 나는 내가 장사를 할래, 나는 이걸 해볼래, 그런 게 숨어있던 게 마음속에만 딱 숨어있어가지고 속으로만 막, 아, 나 이거 싫은데 내가 할 거, 내가 할 거, 그게 했던 게 정말 이제 분출이 된다고.
어. 네. 네.
그러다 보면은 이제 다 하고 싶은 걸 하다 보면 돈이 되겠죠.
어, 그쵸.
음.
네.
근데 이제 오십이 세 분들이 그런 게 너무 강하게 들었으니까 숨어있던 거, 내면적인 거, 이거를 드러내라고.
아.
어, 그래서 일찍 이걸 했으면 안 될 수도 있었는데, 이거를 내, 내 걸 다 드러냈으면 안 될 수도 있었는데, 지금은 이제 그걸 드러내면은 내가 다 가질 수 있는, 내게 되는 그런 시기라 이 말입니다.
네. 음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돼지띠를 가지신 분들 다, 어, 남 앞에서 그냥 막, 어? 나를 안 드러내고 그냥 숨어, 숨어 있다 하는 그게 뭐 사람이 숨어 있는 게 아니고 마음적으로 자신이 없고 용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확 틀어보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소심하게 이렇게 계신 분들은 힘을 내셔가지고 내 숨어있던 잠재력 그걸 다 표출해 보시고, 놀고 싶으면 놀고, 어? 하고 싶으면 하고, 공부도 하실 분들 공부도 하시고, 어? 그러신 분들은 지금 딱 기회가 상반기 기회, 돼지띠 기회, 해운에 다 내가 못했던 걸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좋은 다 기회가 되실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대구 영통사영락사였습니다.